친구 있어요?
저, 그 친구는
없나 보네. 다음. 뭐 좋아해요?
저 그,
투디? 그런 거 좋아하나 보네.
음, 얼굴은,
됐어요.
잠시만요. 인터뷰 좀 하고 가실게요.
음, 걔가 취향이 이상해요. 약간 씹덕? 얼굴 같던데요.
음, 그냥 좀 장애 같은 느낌?
그냥 신 같던데요?
나도 당해보니까 이제 네 말을 알겠어.
그동안 미안했어.
괜찮아.